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플리스 트레인을 리뷰해볼게요. 이것은 플리스 트레인이라고 합니다. 기능은 뭐 이거 벌리고 이거 수갑. 뿅, 이걸 합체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트레이킹과 디젤킹입니다. 먼저 트레이킹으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양발을 빼줍니다. 그 다음에 이 플리스 트레인을 총 나오게 하고 끼워줍니다. 반대편은 이렇게 수갑 하면 트레이킹 플리스입니다. 이번엔 디젤킹 버전입니다. 디젤킹을 데리고 왔습니다. 디젤킹도 마찬가지로 양발을 바꿔 끼워줍니다. 그리고 한번 이 단대로 메가 트레이킹을 만들어 볼게요. 트레이킹은 간단합니다. 이게 디젤킹 폴리스를 해볼게요. 방법은 가르쳐주셨으니까 그냥 해볼게요.
이건 뭐야?
마지막으로 오기만 하면 메가 트레이킹 플리스입니다. 슈퍼셀. 이번에는 조금
말고기라고 했지.
조금 만화에서 나온 경격 있던 장면 다시 끼우고 이번엔 양발을 빼줍니다.
오, 세 마리, 오, 네 마리, 오, 광.
그리고 플리스 트레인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완성! 메가 트레이킹 플리스! 지금까지 건진, 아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